당장 프리즘 연회로 와라. 프리즘 연회로 와라. 이랬는데 꼭 이런 애들 걸리던데. 설마 진짜 아니지. 오, 다행. <laughs> 어? 천개덱입니다. 야, 쏘 사면은 필연도 되겠는데? 신병 수호자의 선택. 핫! 아, 흥청망청 뭐야, 흥청망청. 오늘 금요일인 김에 이상한 금요일 고? 아, 근데 뭔가 셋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러면은 금요일 주잖아, 그지? 적처치 또는 아군 사망시 골드 제공. 적처치! 오! 1000개 나쁘지 않은데? 잘 붙는데? 오, 지금 이성작 좀 잘 됐습니다. 근데 나 좀 세, 지금. 오, 아싸! 이런. 나이스. 오, 진짜 센데? 오, 진짜 센데? 아, 얘 죽으면은 먹는 걸로 선택했나 보네. 엎치고 <laughs> 필연 사신? 아, 좋긴 한데. 아, 예, 그러면 이렇게 사신 넣는 게 낫겠다. 엎치면 필연 사신 되긴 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잖아. 하지만 지고 싶진 않았어. <laughs> 하지만 지고 싶진 않았어. 아, 엎칠걸. 까비. <laughs> 아, 까비. 아, 근데 이 엎치는 거 너무 돈이 아까운데? 나쁘지 않아. 연운 가져올까요? 만만하게. 아리, 아리. 야스오. 필연 좀 잘 나오는데? 필연으로 갈까? 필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좀 잘 나왔네요. 필연으로 가면 메인이 아펠리오스지? 1000개도 잘 나오긴 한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사놓을까? 1000개도 뭔가 잘 나오긴 해. 벨에, 쓰레쉬에, 신드라에, 세트. 이러면 여기에 추가로 세트 릴라 정도 넣으려나? 아, 필연 팔면 30원 이자야? 아, 좀 고민이긴 하네. 아, 이거 둘 중 하나라도 팔면은 30원 이자 보긴 하겠다. 근데 무슨 덱을 갈지 아직 못 정해서 팔 수가 없어. 근데 필연이 좋을 것 같긴 해. 무한한 삼위일체다. 쓰레쉬가 나왔거든. 그럼 5필연 된다, 지금. 지금도 5필연 되는데? 좋아, 정했어. 필연이야. 아, 근데 방금 소라카도 나왔는데 1000개가 사실 맞았던 걸까? <laughs> 아, 고민이 되네. 아, 애쉬 모모를 넣어야 돼요? 아, 오케이. 모모, 애쉬. 오, 좋다. 오, 사신 왕관. 사이는 오, 필연 왕관! 근데 필연 왕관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거 아니야? 필연 왕관이 꼭 있어야 되나? 그러니까 필연 왕관이 있으면 이득인 게 있나? 그러니까 10필연이 안 되는데 애초에 공속이 30% 상승하잖아. 아, 필연 왕관 먹었다! <laughs> <laughs> 아이, 고민하다가 필연한 건 먹었네. 너 일단 필연해라. 그럼 여기서 하나 빠질 애가 있을까요? 그나마? 빠질 애가 없네. 야스오 그나마? 근데 야스오도 삼성 찍으면은 탱킹이 좀 괜찮은데. Reroll 지금 조금 할까? 조금 하자. 우와, 신드라가 나왔어! <gasps> 2% 2% 신드라. <laughs> 2% 신드라 뭐야? 근데 나 야스오 1성따리밖에 없긴 한데? 야스오 뺄까 그냥? 이자 살짝 아깝다. 야스오 팔아! 이거 연결하는 거는 근데 누구 연결하는 게 좋아? 아펠이랑 쓸시가 좋아요. 오케이. 야스오 하나 더 있으면은, 아, 야스오 팔지 말걸 그랬나? 그럼 7필연 되긴 하는데. 오우, 야. 오우, 가봉이 단단한 거 보소. 오, 그래도 신드라 일 잘해. 야스오 아까 팔아버린 거 살짝 후회 중. <laughs> 야스오 팔아버린 거 살짝 후회돼. 신드라 복원 주고 reroll을 좀 합시다. 어허, 40원까지만. 어허, 아모모가 붙었네. <laughs> 30원까지만? 아, 야스오 하나만 나와라. <laughs> 수호야 돌아와. 내가 잘못했어. 난공불락. 그지? 아, 초월도 좋긴 한데 탱템 없어가지고 난공불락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난공불락 하겠어요. 오, 신드라 2성 나이스. 애쉬다. 그러면은 슬슬 바꾸자. 요렇게. 무한한 3일째라도 일단 줄까? 너 일단 써라 이거. 지금 당장 딜템이 없다. 오, 센데? 오. 오, 나쁘지 않은걸? 나 좀 강력한걸? 10연승 달성. 남의 거 탐낼 뻔. 오, 야스오다! 7필연 되겠는데? 야스오를 넣을까? <laughs> 7필연이 낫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이, 잘한다. 좋아, 좋아. 강력하고. 귀인 넣을만한 애가 오른, 그나마? 일단 오른 넣으면 근데 거대 개수에다가 수치기 받아서 괜찮긴 해. 오른 찾으면 오른도 넣죠. 귀인이 딜이 늘어나나요, 근데? 아, 그러네. 오, 오른 넣으면 딱이다. 오른 너만 오면 고. 오른이랑 세트만 오면 고다. 오, 얘 1회 2성이다. 살짝 불안한데요? 확실히 강한데요?
우와, <laughs> 너무 아프고. 야, 어떻게 8레벨 2를 3개를 뽑았냐? 하지만 나 괜찮아. 일단 삼성 만들 거니까. 9레벨 가서 세트 뽑은 다음에 신드라 삼성 만들면 그만이야. 나 피 아직도 많아. 피 89야. 아, 아펠이 되게 이성치고 성능이 되게 좋다. 나 지금 삼성리 하나도 없는데 되게 잘 이기고 있어. 아싸, 셔형. 오, 야, 근데 벌써 3명밖에 안 남았어. 어떡하지? <laughs> 나 아직도 한창 진행 중인데? 나 아직 한창 진행 중인데? 얘들아, 아직 나는 시작도 안 했어. 얘들아, <laughs> 왜 벌써 다 죽어가는 거야? 이거 세트 뽑기도 전에 끝나겠는데? 안 되는데, 곤란한데? <laughs> 이제 reroll하면 됨. 야스오단. 오, 신드라. 신드라 삼성 각인데요, 님들아? 오, 세트 나왔다. 세트템 뭐 줄까? 정손 OR 가골 주고 싶은데. 정손? 거학? 정손? 이쪽으로 가시고.
수호야 돈가스 먹으러 갈까?
<laughs> 갈라졌다. 오, 아리 삼성 됐다! 되면 뭐하냐, 근데. 그러면은 이제 아펠이랑 신드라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딱 이렇게 세 마리만 찾자. 나 지나, 지금? 에이, 아니지? 오, 휴, 다행이다. 한 마리 보내버렸는데? 잠깐만, 1대1이다, 이러면은. reroll을 좀 해봅시다. 오른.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laughs> 이게 일단 삼성 쓰레쉬. 와, 야, 근데 쓰레쉬 삼성인데 너무 살살 녹는다. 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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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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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진다고? <laughs> 오, 오, 으, 으, 우, 오, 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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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펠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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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펠 두 개. 이게 신드라 팔기 좀 아깝거든요. 이거 잠가놓고 어차피 이번에 죽어도 저거잖아요. 어차피 이번에 저도 안 죽으니까 잠가놓고 <laughs> 다음에 사.
한물간 바드 누가 치냐?
아까워. <laughs> 세트템, 세트템, 세트템. 그나마? 그나마 방파. 와, 아펠 삼성 나이스. 이 신드라 삼성만 붙으면 이길 수 있을지도? 아, 이렇게 탐켄치를 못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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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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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더 빨리 쏴, 더 빨리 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펠 삼성 되니까 그래도 좀 할만하다, 할만하다. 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얘는 심지어 50킵이야. 얘 아직도 여유가 넘쳐, 이 자식. 아, 졌다, 졌다, 졌다. 아, 이건 졌다, 이건 졌다. 아, 씨, 큰일이네, 이거. 켄치가 안 죽어, 켄치가. 그러면은, 신드라. 오, 신드라. 신드라!
오, 신드라 삼성이야! 이랬는데도 지면은 말도 안 된다. 이랬는데도 지면 말도 안 된다. 나 4코 삼성이야. 이거 지면 말도 안 돼. 그쵸? 어? 니코 삼성 따위 터뜨려 버리고. 터뜨려 버리고. 저 매기 자식. 그렇지. 터뜨려 버리고. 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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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기. 매기, 매기, 매기. 그치! 그치. 되죠? 되죠? 선생님 되죠? 오케이. 아, 니코 있었는데 니코 또 깜빡했다. 님 이제 돈 터실 때입니다. 터세요. 얼마나 좋은 덱 가지고 오나 봅시다. 어? 니가 4코 삼성 이게, 잠깐만, 50이 좀 많은데 얘? 어? 설마 50 삼성을 가져오진 않겠지 갑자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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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 바드 위치 바꿨다. 오케이, 탐켄치 터뜨렸고. 오히려 바드 터뜨려. 나이스! 오히려 바드 터뜨렸어. 오케이! 와, 야, 내가 신드라 삼성 된다 그랬지? 어? 아까 누가 신드라 삼성 안 될 것 같다 그랬어! 확실히 4코 삼성 찍으니까 다르긴 하네. 와, 근데 얘도 빡셌다. 와, 얘 삼성이 <laughs> 지금 6개야. 3코 삼성 4개에 2코 삼성 2개인데 내가 이겼어. 4코 삼성 이겼어. 역시 4코 삼성이야. 아, 그래도 아리 빠지고 저거 나왔으면 좋긴 했겠네요. 야스오로 넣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와, 그거까지 챙길 시간이 없었어.